자, 시작!
안녕하십니까, 책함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책과 함께 성장하는 아이들 책함성 경원고등학교 창체 동아리입니다. 소개를 시작하기 전 먼저 간단한 퀴즈 하나 풀어보시죠. 책함성이란 무슨 뜻일까요? 책과 함께 성장하자. 책을 읽으며 함성을 지르다. 책과 함께 성장하는 아이들. 글로벌 리더로서의 함성. 책을 읽고 감탄하는 독서 토론 동아리. 네, 정답은 3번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책함성에 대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책함성은 경원고등학교 학생 주도형 글로벌 동아리입니다. 다양한 도서를 읽고 국제이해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이슈에 관심을 가지고 세계 시민의 관점으로 지구촌을 바라보는 시각을 키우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다음으로 책함성의 활동 과정은 평소 관심 있는 도서를 선정하고 그 책을 읽고 구글 클래스룸에 의견을 올리고 그 클래스룸 의견을 바탕으로 토론합니다. 이제 동아리 활동을 살펴볼까요? 오른쪽에 보시는 책들이 저희 동아리 활동 책들입니다. 먼저 인문 분야 책 자살론에 대해 토론거리를 패들렛에 올리고 그 댓글로 다른 친구들이 그 논제에 대한 의견을 내는 식의 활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 물리 분야 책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와 화학 분야 책 화학으로 이루어진 세상에 대해서도 똑같이 활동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사진은 저희 동아리 모습이고 이 오른쪽 사진은 맛있는 간식을 먹기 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인문학과 함께하는 독서 캠프라는 저희 학교 프로그램입니다. 이 캠프에 저희 동아리 전원이 참여하여 진행을 돕기도 했습니다. 오른쪽 사진 오른쪽 왼쪽 학생은 저희 동아리 부원들입니다. 혼자 살 수 있는 삶이 아닌 모두와 함께 사는 삶. 앞으로 우리는 남은 토론을 열심히, 다양한 사고 확대, 국제이해 관련해서 책 이해하기, 학교 축제를 통해 여러 친구들에게 국제이해 알리기 등 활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책함성이었습니다.
안녕!